올 겨울도 어려운 이웃을 위한 따뜻한 나눔의 손길이 시작됐습니다. 18일 대한적십자사에선 시민들의 모금 독려를 위한 지로용지 발송을 시작했는데요. 올해는 어느 정도의 모금을 달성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노유리 기자입니다.
탁상 위에 수북이 쌓인 지로들 모두 적십자 모금을 위한 지로용지들입니다. 18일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에선 집중 모금 기간을 앞두고 모금용지 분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적십자사는 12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를 집중 기간으로 정해 해당 기간 동안 이 같은 납부 안내 용지들을 발송합니다. 과거 지로와 관련한 강제 납부 이슈가 있었던 만큼 적십자사는 2023년부터 5년 이내 한 번 이상 납부한 세대에게만 지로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인천에 전달될 지로는 총 35만 800여 개로 각 세대의 우편으로 배송됩니다. 모금액 대부분이 집중 모금 기간에 모이는 만큼 적십자사는 모금 홍보에 더욱 박차를 가합니다. 올해 목표액은 19억 6천5백만 원. 작년과 재작년 모두 달성률을 뛰어넘어 올해도 역시 초과 달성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후원금은 구호활동과 취약계층 지원 등 사회 곳곳에 쓰입니다. 올해는 또 자살 예방 활동과 다문화 가정 정착 지원 등 위기가정을 발굴하고 보살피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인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참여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인천 지역의 어려운 이웃분들이나 아니면 지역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겨울이면 시작되는 모금운동. 추운 겨울을 나는 이들의 추위를 조금은 나눌 수 있도록 모금 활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